출발을 직전이었습니다. 먼저 안쪽에서 3번 아치러너가 빠르게 출발되면서 선행을 이루고 있습니다.
지금, 6번 몇 번이야? 6번 어딨어? 6번이 안 보여.
바깥쪽은 8번 원더풀 파피가 빠르게 선두권 나오면서 선행에 나서고 있습니다.
초록색 모자야?
8번 원더풀 파피가 선두로 나서면서 안쪽으로 질러 들어옵니다.
소원이 모자, 초록색 모자 지금 한 4위?
뒤쪽 3번 아치러너와 1번 지주스럽게 6번 세광 집중, 여기에 2번 질주의 여왕은 5위권 따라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한 4위. 4위 정도.
6위는 바깥쪽 7번 정성화이즈, 7위는 11번 제이온케어, 8위는 안쪽 4번 코바이트, 그리고 그 뒤쪽으로 9번 큐피드 하트, 가장 뒤에 10번 마이크로니가 붙었습니다.
성훈이 4위 정도 가고 있어, 4위. 열로 들어오나? 여기 올 때 볼 수 있나?
이제 4코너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안 돼!
8번 원더풀 파피가 계속해서 2마신 정도 앞서 있습니다.
초록색이 지금 여기야.
2, 8위 쪽에서 벌리고 있는 8번 원더풀 파피 단독 전개, 1번 큐피드 바깥쪽 3번 아치러너가 함께만 2탄세, 안쪽으로는 2번 질주의 여왕이 4위로 나서면서 5, 6, 7, 7에 접어들었습니다.
와, 우리 어디, 와, 여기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아, 저 핑크색 할 거야. 핑크색이 이기잖아. 야, <laughs> 핑크가 1위야.
7번 원더풀 파피가 중반 거리를 여유롭게 치고 나가고 있습니다.
와, 초록색, 와, 초록색 달려!
여기에 8번 원더풀 파피가 7번 아치러너입니다.
3위 할 수도 있겠어. 3위 할 수도 있겠어.
8번 원더풀 파피가 만들 것인지
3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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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달려! 안 돼! 안 돼! 달려! 안 돼! 안 돼! 아, 4위로 가. 아, 3위! 3위! 성원이 3위!